조철휘의 기업 실적 시리즈 27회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통물류 글로벌 전문가 조철휘 박사입니다. 자, 이번 27회 방송에서는요, 자, 여러분들한테 친근감이 있는 우리나라 다양한 식품업계 한번 상황 좀 정리해보고요. 또 오뚜기, 아무튼 친근감 있죠. 그래서 오뚜기와 관련해서 2020년 결산, 또 21년 방향 목표, 또 식품회사에 관련돼서 6개에서 7개 회사 매출 영업 관련해서 또 21년 글로벌 공략 포인트 한번 좀 종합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 내용만 잘 한번 들어두셔도 식품업계 주요 포인트 한번 여러분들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2020년에는 코로나19의 언택 시대에 집콕 방콕이 주목되면서 결국은 식품, 우리 먹거리는 우리가 매일같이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먹거리 문화, 식품회사들 매출 결산, 영업이익 전부 상향 조정, 좋은 상황을 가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오뚜기 회사입니다. 자, 오뚜기 2020년 매출 2조 5,958억 원이고요. 전년 대비 10% 증가, 영업이익 1,984억 원 33.8% 증가, 당기순이익 1,053억 원에 5.6% 증가했습니다. 2020년에는 가정간편식이죠. 그래서 HMR이 호황을 누렸고요. 또 여기 이에 따라서 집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수요가 증가해서 집밥 쪽, 즉 특수효과가 크게 나타났습니다. 자, 식품에서는 이제 온도 관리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상온, 냉장, 냉동식품, 면류, 판매 실적이 증가한 것이 지금 작년 오뚜기의 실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매 관리 비용을 줄여갖고 원가를 절감해서 영업이익 큰 폭으로 지금 증가시켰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뚜기, 뭐 라면부터 오뚜기, 마요네즈, 케찹, 우리가 참 친근감 있죠. 오뚜기는 어떤 회사인가요? 한번 좀 오뚜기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1969년에 설립돼서요. 오뚜기는 1994년 주식을 상장합니다. 23개의 계열 회사가 있고요. 주로 이제 여러분들 드시는 라면, 마요네즈, 카레, 스프, 식품류 등 다양한 상품군을 갖다가 국내에 생산해서 또 해외에도 생산해서 한국, 국내, 해외에 지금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종업원 2,837명입니다. 자, 지난 2월 말에 2월 26일 주식 갖고 왔는데요. 주가는 56만 원에 시가총액 2조 563억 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최근에 이제 3년 동안에 오뚜기 한번 실적, 매출하고 영업이익, 트렌드 추이를 한번 좀 3, 4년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자, 2017년 매출 2조 1262, 18년 2조 2468억, 2019년 2조 3597억 하다가요. 2020년이 2조 5958억 원 됐으니까 꾸준히 2조 원대를 유지하면서 매출 규모 1000억 이상, 많게는 2천억까지 계속 매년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 보면은 2017년 1461억, 18년 1517억, 19년 1483억, 20년 1984억, 1400, 1500억대 영업이익 하다가요. 지금 2020년은 1984억으로 큰 폭으로 좀 증가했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지금 제가 식품업계는 다양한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식품회사에 대한 매출 영업이익 또 키워드 상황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주요 식품업계 2020년 코로나19 언택 시대 홍콕, 집콕이 중심이 돼서 재택근무, 식문화에 따라서 매출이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CJ제일제당 매출은 14조 1637억 원, 10.9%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1조를 돌파했습니다. 1조 415억 원, 73% 증가했습니다. 제가 지금 기업 실적 시리즈에 CJ제일제당 정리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상 매출 3조 1138억 원의 영업이익 1749억으로 매출 5% 증가, 영업이익 34.8% 증가했습니다. 대상은 인도네시아 시장 점유율을 갖다가 신장하기로 지금 글로벌로 지금 공략하고 있습니다. 자, 동원 F&B 매출 3조 1703억 원, 4.6% 증가, 영업이익 1163억 원, 14.7% 증가했습니다. 자, 라면에서 업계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농심입니다. 매출 2조 6398억 원에 영업이익 1602억 원입니다. 지금 과자에서 지금 유명한 오리온입니다. 매출 2조 2304억 원, 영업이익 3756억 원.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다들 큰 폭으로 지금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오리온도 글로벌의 아침 대형식 시장으로 계속 지금 진출하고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뚜기를 포함해서 다양한 식품업계가 지금 글로벌 시장의 공략 포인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작년에 2010년에 실적이 좋다 보니까요, 주요 식품업계들이 성과급을 지불했습니다. 물론 이제 돈으로도 지급하고 온라인 쇼핑몰 사용권도 지불했는데요. 대표적으로 한번 좀 살펴보니까 샘표가 전 직원에게 400만 원 성과 지급, 농심 50만 원 지급, 오뚜기 온라인몰 사용권 40만 원, 삼양식품 코로나 지원금 30만 원 등등 해갖고요. 성과급을 <clears throat> 임직원들한테 배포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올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방송하는 3월부터 식품 가격이 상승하는 추세가 또 지금 당분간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뚜기도 3월에 오뚜기 편의점 판매, 지금 라면도 오뚜기는 경쟁 타사보다 상당히 지금 저렴하게 하고 가격을 안 올렸거든요. 근데 지금 편의점 판매, 컵밥, 또 상도, 죽, 마요네즈 등 인상을 지금 하기로 진행 중에 있고요. 또 왜 이렇게 식품업계가 갑자기 가격을 상승하나 이 상황을 보니까요. 최근 들어서 원재료 가격이 상승하고 최저임금 등 여러 제반 비용이 증가해 갖고 부득이하게 가격을 상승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clears throat> 마트라든가 또 이제 온라인에서 주문하다 보면 식품 가격이 조금씩 상향 조정해서 올라갈 걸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2021년 목표가 어떨까요? 주로 식품업계의 주요 목표는요. 지금 국내 시장은 식품업계가 지금 포화 상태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언택 시대에 주문량이 좀 늘어난 거는 사실인데 지금 동남아 아세안 시장을 포함해서 전 세계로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는 게 식품업계 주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뚜기도 2021년 프리미엄 라면 시장을 공략하기로 했고요. 수출 비중을 확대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면업계 1위 농심과의 격차 줄이기를 하기 위해서 자, 오뚜기의 함영준 회장은 신제품도 출시하고 해외 진출 등 박차를 가하겠다고 지금 선언을 했습니다. 또 2월 20날 고급 라면 브랜드 라면 비책도 출시했고요. 프리미엄 라면 시장이 적극적으로 지금 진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다수의 식품업계 기업들이요, 해외 시장을 지금 계속 공략해서 지금 확대하고 있습니다. 자, 농심이 진출을 해서 확대하고 삼양식품 폭발적인 성장을 나타냈고요. 제가 지금 CJ 제일제당 코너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제일제당은 비비고 만두가 국내 해외에서 지금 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큰 비중 확대되고 있고요. 여기에 오뚜기도 내수 시장에 안주할 게 아니라 해외도 지금 진출하고 있기 때문에 해외 시장 중점적으로 지금 공략한다고 목표를 선언했습니다. 자, 미국, 베트남, 중국, 뉴질랜드의 법인을 설립해서 사업 중에 있고요. 라면 시장 외에도 가정간편식 HMR 수출 비중을 계속 늘린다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식품업계의 대다수 기업들이 국내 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다, 먹거리 문화. 물론 이제 늘어나겠지만은 그래서 해외 시장 공략을 확대하고 식품업계의 매출과 영업이익, 결국은 생존권 경쟁을 위해서는 해외에 열려있는 시장 언택 시대에 더 공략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조철휘의 기업 실적 시리즈 식품업계에서 오뚜기의 기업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포인트를 좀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기업 실적 시리즈는 업계의 일이라든가 주목받는 기업, 계속 시간이 되는 한 속보로 나온 내용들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시청해 청취해서 감사드리면서요. 항상 조철휘의 기업 실적 키워드로 쳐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철휘 기업 실적 지금 27회 방송이지만요. 앞으로 30개, 50개, 100개 또 해외 기업들 계속하면요. 앞으로 100개, 200개, 300개 계속 여러분들은 이 정보만 들으셔도 포인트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에 구독 안 누르신 분은 쿡 부탁드리면서요. 항상 시청자들 청취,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좋은 콘텐츠로 빠른 내용을 키워드로 전달해서 방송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